예, 오늘 말씀은 포도원에 관한 비유를 통해서 이스라엘의 현실을 하나님께서 고발하고 있는 내용인데요. 여기서 포도원이 뭐냐? 1차적으로 이 이사야서 5장에서 말하고 있는 포도원은 이스라엘, 그 유대를 뜻합니다. 유대. 하나님께서 유대라는 이스라엘 민족을 택하여 가나안 지역에 이주시키셨죠. 출애굽시켜서요. 출애굽시켜서 이주시켜서 그곳에 무엇을 만드셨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 가나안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처음에 왕을 세우지 않습니다. 왜 왕을 안 세우죠? 왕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왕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왕을 세우지 않고 당신의 대언자들을, 사사들을 세워서 하나님의 뜻을 전하게 할 뿐이었죠. 왕을 세우지 않았어요. 초창기에는. 그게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다스리는 나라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포도원이라는 것은 뭘 얘기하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포도원처럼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포도원에 하나님이 뭘 하셨다고 그랬어요? 좋은 포도를 심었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좋은 포도를 심었는데 그 극상품의 아주 그 2절에 보면요, 극상품의 포도나무를 심었다. 포도나무 중에 가장 좋은 걸 심었다라는 거예요. 그냥 뭐 대충 심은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극상품의 포도나무를 심었음에도 불구하고 거기에서 극상품의 포도 열매가 맺은 게 아니라 무엇이 맺었다고요? 들포도가 맺어졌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들포도는 먹을 수 없는 포도입니다. 들포도가 열리게 되어지면 들포도의 맛은 시다고 그래요. 아주 셔서 먹을 수 없는 그런 포도를 보고 들포도다라고 얘기합니다. 또한 포도가 열려도 이게 아람들이로 숭글숭글하게 이렇게 맺지 않고요. 그냥 이 포도가 들포도라는 걸 이렇게 막 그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드문드문 이렇게 포도가 열리고 그 드문드문 열린 포도조차도 맛이 없는 거예요. 먹을 수 없는 그런 포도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 들포도를 맺은 그 포도원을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포도원을 만드시고 포도나무를 심고 또 어떻게까지 하셨다고 그랬어요? 가지도 치고 거름도 주고 다 했는데 왜 들포도가 맺어졌느냐라고 질문합니다. 여기에서 이 이유가 무엇입니까? 들포도가 맺어진 이유에 대하여 8절부터 쭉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이 그 악한 일을 저지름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심판하고, 또한 13절부터 이 백성들의 무지함 때문에 굶주림들이 일어날 것이고, 그래야 14절에 보면 스올에 그들이 던져질 것이다 라고 아주 어마어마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요, 포도원이라는 것은 포도원에서 포도가 열리게 되어지는데, 이 진정한 참 포도가 열리느냐, 좋은 포도가 열리느냐, 들포도가 열리느냐는 그 열매를 보면 아는 겁니다. 그 열매가 무엇일까요? 그 열매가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백성, 이 이스라엘 시대 때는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하나님의 백성답게 하나님이 왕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하겠습니다라고 살아가는 백성들이 생겼다면 그것은 참포도입니다. 그러나 백성들이 어떻게 살았습니까? 하나님을 도외시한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지 못한 것입니다. 특별히 이 이사야가 쓰여졌던 이 BC 이 말씀이 쓰여질 때가 740년경인데, 이 740년경에는 이미 북이스라엘이 그들이 말씀을 어김으로 인하여 앗수르에 의해서 멸망당한 그런 시기예요. 그렇게 멸망당한 그 본보기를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유대, 이 남유다 백성들은 돌아오지 않는 겁니다. 그 돌아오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이사야를 통하여 내가 너희를 어떻게 할 것인지를 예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포도나무는, 이 포도원이라는 것은 이 좋은 포도는 무엇이고 이 나쁜 포도는 뭘까? 들포도는 뭘까? 이스라엘 시대 때 지금 이 시대의 들포도라고 지금 하나님이 말씀하신 바는요, 유대 백성들의 이중성을 이야기합니다. 그 유대 백성들은 지금 이 이사야서가 쓰여지던 이 시대에 예루살렘에 성전이 있었습니다. 그 성전에서 날마다 제사를 드렸습니다. 또 거기에 제사장도 있었고요, 레위인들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거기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기는 했으나 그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들이나 제사를 드리러 온 왕족이나 귀족들이나 백성들이 하나님만 섬기는 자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들의 전통 때문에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러 오긴 했어도 그들이 성전 밖에 나아가면 산당에 올라가서 제사를 드리고 그리하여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일들을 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은 무엇이, 그 들포도의 모습이 무엇입니까? 그들이 가지고 있었던 유일하신 하나님만 섬기는 유일신 신앙이 아니라 온갖 잡동사니를 다 의지하며 사는 것이죠. 우리가 이 3장에서 보았을 때 3장에서 하나님만 의지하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것을 하나님이 기준 삼으셨다고 얘기했는데, 하나님만 의지하지 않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전에 가면 하나님께 제사 드리고, 또 산당에 가면 바알과 아세라한테 제사하고, 이렇게 마치 다신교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는 모습을 보이는 것을 보고 하나님은 들포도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들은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그런 존재다라고 얘기합니다. 여기서 우리에게 주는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대를 나중에 이제 이 말씀을 주어진 이후 약 100여 년 이후에 바벨론을 일으켜서 치시죠. 그래서 심판하십니다. 70년 동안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게 하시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들포도 신앙 때문에 그랬던 겁니다. 들포도 신앙을 가지고 있으면 어느 때는 하나님을 섬기고 어느 때는 우상 앞에 절하고 자기 필요에 따라 욕심에 따라 살아갈 때 그들은 결국 심판당한다는 거예요. 이건 우리 지금 현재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쭉 갈 수 있는 비밀이 어디 있습니까? 들포도의 인생을 산 사람들은 스올에 빠진다고 그랬습니다. 스올이 뭐죠? 지옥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지옥에 빠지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비밀이 어디 있다고요? 참포도 되어지는 것인데, 참포도는 어떤 것입니까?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삶이라는 거예요. 그 참포도의 삶의 모습이 무엇입니까? 그것에 관하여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는 것이요, 갈라디아서 5장에 나와 있는 말씀이에요. 들포도의 삶을 살았을 때 얻어지는 열매와 참포도의 삶을 살았을 때 얻어지는 열매에 대하여 갈라디아서 5장 16절에서 26절까지 분명하게 얘기하죠. 너무도 유명한 말씀이죠. 들포도에 곧 하나님만 섬기지 아니하고 세상 것도 적당히 즐기며 살아가는 이런 삶, 교회에 와서는 신앙인 같으나 세상에 가는 세속적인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삶, 그런 이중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을, 그런 사람들을 맺는 열매가 무엇이라고 얘기합니까? 그 열매는 19절에 보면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는 육체의 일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분명하니 음행, 더러운 것, 호색과 우상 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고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 전에 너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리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얘기합니다. 그 들포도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한다. 그들이 가야 할 곳은 그러면 어디입니까? 스올 지옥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참포도를 맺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입니까? 참포도를 맺는 사람은 성령의 열매를 맺는 사람이에요. 그 유명한 9가지 열매죠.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니. 이 9가지의 열매를 내 삶에서 늘 맺고 살아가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뭐예요? 이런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간다는 것이. 이런 사람들이 뭐예요? 참포도 열매를 맺는다라는 거예요. 참포도 열매를 맺는 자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신앙인들은요, 이 성령의 9가지 열매를 날마다 맺으며 살기를 희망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길이에요. 근데 많은 이들이요, 특히 한국의 기독교인들, 한국 사람들이요, 오해하고 있는 것이 있어요. 믿음을 강조하다 보니까, 특히 장로교 교단에서 신앙생활을 오래 하신 분들은 믿음을 강조하다 보니까요, 그들의 삶에 대하여는 그렇게 크게 이 포커스를 맞추지 않습니다. 네가 예수 믿었으면 예수님 이름으로 내가 구원함을 얻었다라는 이 사실을 믿으면 네가 천국 가는 거야. 그렇게 선언합니다. 그게 틀린 얘기일까요? 틀리진 않은 거예요. 틀리진 않았어요. 그런데 그 믿는다라는 게 뭐냐는 거예요. 믿는다라는 게.
믿는다라는 게 그냥 내가 입술로 믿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냐? 아닙니다. 믿는다라는 것은요, 나의 삶이 포함되어져 있는 겁니다. 믿음이 있으면 행동이 따라오게 되어져 있습니다. 믿음이 없으면요, 행동할 수 없습니다. 우리 엊그저께 행복교실 분들하고 여기서 한 2시간 거리 여행을 갔는데 제 차에 저를 비롯해서 6명이 타고 갔지 않습니까? 근데 제 차를, 저를 빼놓고 제 차를 탄 나머지 분들 대부분, 우리 이영자 권사님 빼놓고는 <laughs> 다 제 차를 처음 타신 분들이에요. 아, 근데 아무 의심 없이 이거 타십시오. 근데 다 타더라고요. 제가 운전 어떻게 할 줄 알고 <laughs> 제가 가다 졸아서 낭떠러지 떨어지면 어떻게 될지 알고 제 운전 실력을 알지도 못하면서, 그렇잖아요. 알지도 못하면서 다 타는 거예요, 그냥. 왜 그랬습니까? 그냥 믿으니까. 믿으니까 자기 생명까지도 맡겨버리는 거예요. 저라는 한 사람, 나라는 사람의 운전 실력을 알지 못하지만 그냥 막연한 믿음 하나, 그냥 목사님이 운전하니까 안전하게 가겠지, 그런 막연한 믿음에 내 목숨도 맡기는 것, 이게 믿음이에요. 이게 믿음. 그냥 입술의 고백만이 아니에요. 아니, 목사님 운전 잘하신 거 내가 믿습니다. 그러니까 안 타버리면 그건 안 믿는 거지. 난 안 믿는 거예요. 믿으니까 타는 거예요. 왕복 4시간에 걸쳐서 자기 목숨을 나한테 다 맡겨버린 거예요. 그게 믿음이라는 거예요. 믿음은 나의 행동을 수반한다라는 거예요. 그 행동이 무엇이라고요? 갈라디아서 5장에 나와 있는 그 말씀들이에요. 사랑하고 희락하고 기쁨을 누리고 화평을 일구어내고 오래 참아내고 자비로 이웃을 섬기고요, 양선 선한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께 충성하고 그리고 온유해지고 절제함이 내 안에 이런 것들이 막 열매 맺어지는 삶, 그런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바로 포도원의 좋은 포도 열매 맺는 자의 삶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포도 열매를 맺느냐, 아니면 그 악한 악한 열매, 우상 숭배와 주술과 음행과 이런 악한 열매를 맺느냐에 따라서, 내가 어떤 삶을 살느냐에 따라서 내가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하나님의 나라를 향하여 살아가고 있느냐, 아니면 이 세상에 지옥처럼 느끼고 저 스올을 향하여 살아가고 있느냐가 결정되어진다는 거예요. 그 스올처럼 살아가는 자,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귀한 열매를 맺지 못하는 자들의 삶이 어떻게 된다고 얘기하냐면요, 오늘 말씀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10절에 보면 열흘 가리 포도원에 겨우 포도주 한 바트가 나겠고 한 호멜의 종자를 뿌려도 간신히 한 에바가 나리라 하시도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 말은 이 열흘 가리 포도원, 이 말이 뭐냐면요, 이 시대에는 포도원을 밭갈이 하잖아요. 소가 밭갈이를 하잖아요. 그 가리를 할 때 이 유대 지역은 늘 겨리소가 이 밭갈이를 했어요. 소 두 마리가 쟁기질을 한 겁니다. 소 두 마리가 쟁기질을 하는데 그걸 가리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 두 마리가 며칠 동안 가를 수 있는 밭이냐, 열흘간 갈아야 다 갈 수 있는 그런 밭을 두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거 굉장히 큰 거죠. 소 두 마리가 열흘 동안 꼬박 갈 수 있는, 그게 지금 크기로 따지면 어느 정도 대충 되냐면, 이때 당시에는 소 한 겨리가 하루 동안 갈 수 있는 그 땅의 크기는 약 축구장 정도 됐다고 그래요. 축구장 정도. 그러니까 열흘이니까 축구장이 10개인 거예요. 굉장히 큰 거죠. 그런 포도원에다가 포도원에서 겨우 한 바트가 나겠고, 이 말은 뭐냐면요, 그 열흘 동안 이 소가 갈 수 있는 그 어마어마하게 큰 포도원에서 이 한 겨리가 하루 동안 갈 수 있는 그 땅에서 얻는 포도의 양이 얼마냐면 500바트라고 그래요. 500바트. 그러니까 500바트의 포도를 얻을 수 있는데 거기서 몇 바트가 나온다고요? 한 바트밖에 안 난다라는 거예요. 500바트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마어마한 이 소득을 얻을 수 있는 땅임에도 불구하고, 거기에서 땀을 흘려 일했음에도 불구하고 500바트가 아니라 한 바트, 500분의 1밖에 얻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뿌린 씨의 종자도 얻지 못한다는 거죠. 또 호멜의 종자를 뿌려도 간신히 한 에바를 얻는다. 이게 한 에바는요, 이 호멜의 10분의 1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10개를 뿌렸는데 하나밖에 얻지 못한다라는 거죠. 이게 들포도 맺는, 들포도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세상에서 얻는 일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저주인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는 자는 어떻게 살아간다? 오늘 말씀에 보면요, 이런 얘기가 있어요. 17절에 보면요, 그때에는 어린 양들이 자기 초장에 있는 것 같이 풀을 먹을 것이요, 유리하는 자들이 부자의 버려진 밭에서 먹으리라. 이게 참포도의 열매를 맺은 자는요, 부자의 버려진 밭에서 먹을 것을 얻는다. 이게 뭘 얘기하는 거예요? 수고는 누가 했지만 결실은 누가 거둔다? 이 참포도에 거두게 된다라는 거예요. 곧 들포도의 열매를 맺는 자는요, 수고해도 그 가치를 얻지 못하지만 참포도의 열매를 맺는 자는요, 좋은 가치들을 얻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상에서 복을 받고 살아가느냐 못하느냐는요, 내가 참포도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느냐 아니면 들포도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느냐에 따라 결정되어진다는 겁니다. 이게 이사야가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우리 신앙생활을 하면서 늘 그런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축복을 받으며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죠? 그렇게 축복을 받으며 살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된다고요? 참포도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참포도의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때에 30절에 보면 그날에 그날에 그들이 바다 물결 소리같이 백성을 향하여 부르짖으리니 사람이 그 땅을 바라보면 흑암과 고난이 있고 빛은 구름에 가려져 어두우리라. 이 그날이 분명히 올 것입니다. 그날에, 하나님의 날에 우리가 참 포도 곧 좋은 열매를 맺는 자로 주의 나라에 들어갈 것인지 아니면 나쁜 열매 맺는 자 되어져 저 스올에 던져질지가 결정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 모두 좋은 포도나무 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야 갈라디아서 5장에 있는 말씀처럼 9가지 성령의 열매를 맺어서 여러분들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 되어지는 거룩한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우리를 지명하여 세워주시고 우리 가운데 포도원을 세우셔서 우리에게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우리를 포도나무 삼아주심을 감사합니다. 그래 주님께서는 우리를 가지치시고 거름을 주셔서 좋은 열매 맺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주님, 우리의 삶이 주님이 말씀하신 대로, 주님이 뜻하신 대로 좋은 열매 맺기를 원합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함으로 좋은 열매 맺기를 원합니다. 세상의 그 어떤 가치도 곁눈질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주님이 주시는 귀한 결실을 맺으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그리하여 우리의 믿음의 삶을 통하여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거룩한 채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여, 이 시간 기도하는 모든 심령들 좋은 열매 맺는 거룩한 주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마지막 그날에 온전히 주의 나라에 입성할 수 있는 거룩한 믿음의 채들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교회가 진정 좋은 포도원이 되어질 수 있도록, 그래야 이 교회에 속한 모든 지체들이 좋은 포도 열매를 맺는 거룩한 주의 나라 되어질 수 있도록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있는 교회들을 위하여 이 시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 땅에 주님께서 핏값을 치르고 사신 거룩한 교회들, 주님, 주님이 원하시는 대로 좋은 열매, 성령의 열매를 맺는 놀라운 주의 포도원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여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세워진 모든 교회들이 좋은 포도원으로 구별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교회 안에 심겨진 모든 포도나무들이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도록 오직 주님의 손길에만 의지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통하여 영양분을 얻게 하시고 늘 빛 대신 주님만 바라보며 성장할 수 있는 거룩한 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주님, 우리 성신교회를 축복합니다. 우리 성신교회가 좋은 포도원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 성신교회를 통하여 좋은 결실을 맺어서 주님께 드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주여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는 참 포도나무요 우리는 가지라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가지에서 좋은 결실을 얻기를 원합니다. 그 좋은 결실로 우리 교회가 온전히 주님 앞에 귀한 결실을 드리는 거룩한 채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 오직 주의 말씀을 붙잡게 하시고 오직 주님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에 의하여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채들 되어 주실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 있는 모든 교회들, 특별히 내슈빌에 세워진 모든 교회들, 참 포도나무의 역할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이 내쉬빌 땅이 참으로 주님의 풍성한 포도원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아버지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축도 이후에 개인에게 주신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 충만함이 늘 참 포도 되어져 살기를 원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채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실지어다.